자, 지금 보시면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이용해서 원본값을 변경해달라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지금 체인지라는 함수가 있죠. 자, 그러면 체인지라는 함수를 여러분들 호출하고 난 뒤에 미국 초등학교 여기 이렇게 설립일이 이렇게 바뀌어야 된대요. 음. 자, 그러면 이 라인 수정해도 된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 체인지라는 함수한테 우리가 에스원을 줬다는 건 아까 뭘 준 거라 했어요, 이거는? 이거는 참조를 준 거예요? 아니면 단순히 그냥 원본 값의 복사본을 준 거예요? 그죠? 복사본. 그냥 그냥 원본이 들어 갖고 있던 그냥 값을 복사해서 준 것 뿐이에요. 이거 마치 여러분들 예전에 우리가 강사가 예전에 여기다가 int int a는 십이라 쓰고 여기다가 a라 썼어요. 그러면 이거 체인지라는 함수한테 뭘 준 거예요? 그냥 단순. 그리고 단순히 십 준 거예요. 그러면 체인지라는 함수가 있, 있고 예를 들어서 얘가 이런 식으로 int a 해가지고 받았어요. 근데 여기다가 a를 이십으로 바꿨다 해가지고 a의 값이 이십으로 바뀝니까? 아니라 했잖아요. 그죠? 어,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원본으로 접근해서 그 값을 변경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원본 값에 접근하면 단, 단, 당연히 무조건 뭐가 필요하다? 그렇죠. 주소가 필요한 거예요. 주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배달기사가 배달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여러분들 집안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궁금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뭘 하고 있고 자고 있는지 밥을 먹는지 그걸 궁금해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 집 주소를 알고 내가 그 주소에다가 나는 배달하기 원해. 그게 배달기사의 심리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청소 용역업체에 여러분들 불렀어요. 그럼 청소 용역업체는 일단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 주소를 알아야지 그 주소로 찾아올 거 아니에요. 그 주소, 그 여러분들 안에 뭐가 있고 뭐가 뭐 어떻게 되어 있고 그게 지금 일단 당장 궁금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찾아와야 뭘 할 수 있잖아요. 찾아와야. 그죠? 자, 그러면 찾아와야 뭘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단순히 값을 주는 게 아니라 뭘 줘야 된다? 주소를 줘야 된다. 그러면 주소를 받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뭘 해줘야 돼요? 주소를 받을 수 있는 무슨 변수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냥 외우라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이제 머릿속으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학, 제가 학생들한테 늘 강요, 강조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언어를 공부하다 보면 내가 이해가 되는 부분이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베이스 상에서. 그러면 그 베이스 상에서 여러분들이 살짝 뛰어넘으려면 뭘 해야 되냐면 일단 외우는 식으로 접근하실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영어. 영어 공부한대요. 자, 회화를 해야 돼요. 여러분 회화 깊, 깊게 뭐 명사, 품사 그런 거 딱 달달달 외우면, 달달달 이해하면서 하나요? 영어 회화한다 했을 때? 아니잖아요. 그죠? 영어를 일단 누군가를 대화하려면 일단 그 문장을 외워야 돼요. 외우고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지만 아, 이게 이럴 때 쓰이고 저게 저럴 때 쓰이고 이렇게 말할 수 있구나 라는 시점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프로그램 언어도 저도 옛날에 수업하면서 아, 이해도 안 되는데 나는 이해를 해야지만 공부가 돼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그러니까 주입식 교육이 우리나라 우리나라 교육이 문제가 뭐예요? 주입식 교육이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라고 하잖아요, 사실 옛날부터. 그게 이제 백 퍼센트 나쁘냐? 물론 이제 무조건 외우라고 하는 것만은 이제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초반 공부하실 때는 외워야 되는 거예요. 외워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외워야지만, 그리고 그 외운 걸 가지고 반복적으로 사용해야지만 이해가 되고 그거를 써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죠? 주포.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 변수. 그죠? 어. 그러니까 쉽게 쉽게 외우란 말이에요. 어. 자, 그러면 여기다 포인터 변수 되려면 얘가 옆, 옆에다가 뭘 붙여줘야 돼요? 별 써야죠. 또 이런 분들 계세요. 강사님, 별이 별 썼는데 얘를 여기다 쓰면 안 되나요? 또는 여기다 쓰면 안 되나요? 상관없어요. 별의 위치는 어디든 상관없어요. 붙이지만 않으시면 돼요. 어, 붙이지 마세요. 어. 그러니까 물론 이제 붙여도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가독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저는 이렇게 쓰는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다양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위치가 중요한 건 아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 해야 돼요? 어, 우리가 해당 주소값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까 제가 요렇게 쓰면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잖아요. 아까 수업에서, 자, 수- 요거 개- 문제 드리기 바로 직전에 수업에서 뭐라 했어요? 이거 안 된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왜냐면 s 점 name이 먼저 실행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먼저 주소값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소괄호로 감싸줘야 된다. 자, 근데 이 소괄호로 감싸주고 나서 실행하면 당연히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뀌어요. 그죠? 잘 됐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이걸 바로 뭐라고 하냐면 이걸 참조라고 하는 거예요. 참조. 그럼 뭘 참조한다고요? 어떤 값을 참조한다고요? 그렇죠. 주소값을 참조한다고요. 주소값을. 어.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의 객체 개념, 그러니까 객체지향 프로그램 언어에서 객체 개념 배울 때도 이 참조라는 개념이 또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잘 이해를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뭐예요? 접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접근했잖아요. 그죠? 자, 그럼 접근해서 바꿨네. 잘했죠. 그죠? 근데 이제 C 언어에서 요게 너무 귀찮으니까 문법적으로 어떻게 만들었다고요? 얘를 화살표 무- 연산으로 만들었다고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귀찮으니까 이게 별 S 해가지고 가는 것까지 이해를 하는데 이게 너무 별까지 쓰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나온 게 뭐예요? 어, 화살표 연산인 거예요. 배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포인터 문법으로 다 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할 수 있어요. 어. 포인터 문법으로도 할 수 있는데 포인터 문법 쓰면 여러분들 굉장히 귀찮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뭐 int int arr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어, 뭐 물론 내가 arr 영 번째에 뭐 이렇게 접근하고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 포인터로 못 쓸까요? 아니요, 쓸 수 있어요. 여기다 영 번째 이렇게 쓸 수 있다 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길잖아요. 이게 길고 어, 좀 직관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온 게 배열문법인 거예요, 사실. 음. 그런 식으로 프로그램 언어는 하나씩 하나씩 발전해 나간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하튼 이런 식으로 하면 뭐예요? 어, 잘 바뀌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